모두를 위한 미술사를 찾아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모두를 위한 미술사는 매주 목요일 저녁 8시 라이브 스트리밍 강의를 통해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모두를 위한 미술사에서는 첫 번째 시리즈 강의 한 번에 살펴보는 서양 미술사를 진행해 서양 미술사 전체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의는 새로운 시리즈 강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리즈 강의는 현대미술 파노라마라는 제목으로 진행되며 현대미술을 집중적으로 다루어 볼 예정입니다. 오늘 첫 번째 강의에서는 현대미술이 출현하게 된 역사적, 사회적, 미술사적 배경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고 고전미술과 비교했을 때 어떠한 특징을 현대미술이 보이는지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강의 내용과 관련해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미술은 하나의 언어입니다. 언어의 1차적 기능은 의사소통이며 소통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듣는 사람과 말하는 사람이 공통된 의미체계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1850년대를 기준으로 미술은 현대미술과 그 이전의 시대로 구분됩니다. 여기서 1850년대라는 숫자를 절대 불변의 고정적인 숫자로 생각해서는 곤란합니다. 미술의 변화는 점진적인 변화의 과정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1517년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이 일어났다거나 1914년 1차 세계대전이 발발한 것처럼 하나의 사건이 발생한 정확하고 분명한 시점과는 달리 이해되어야 합니다. 현대미술의 시작점을 1850년대 혹은 조금 범위를 넓혀 19세기 중반으로 보는 데는 큰 이견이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현대미술이 19세기 중반에 태동한 이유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바로 미술의 언어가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1850년대 이전에 나타난 미술만 하더라도 1500년 이상의 시간 동안 수많은 양식들이 나타났다 사라졌고 각각의 양식들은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9세기 중반에 나타난 미술들은 형식이나 내용이 너무나 다른 것이었기 때문에 그 이전의 미술들이 지니고 있었던 차이점들을 모두 희석시켜 버렸습니다.
현대미술의 특징은 고전 미술과의 비교를 통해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서양 미술사는 천년의 중세, 르네상스, 바로크, 신고전주의, 낭만주의로 나누어집니다. 또한 르네상스와 바로크 사이에 매너리즘이, 그리고 바로크와 신고전주의 사이에는 로코코가 과도기적 성격을 띠며 잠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각각의 시대는 그 시대의 미술을 특징짓는 형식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을 양식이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해 서양 미술사는 중세에서 낭만주의 미술까지 양식에 의해 시대가 구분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1850년대 이후 미술사는 전혀 다른 양상으로 흘러갑니다. 하나의 양식이 짧게는 반세기, 길게는 수백 년을 지배했던 과거와는 달리 다양한 형식의 미술이 동시에 나타나면서 아카데미를 중심으로 세력화되고 권력화된 미술과 대립하게 됩니다. 현대미술에 접어들면서 시대를 지배하는 보편적인 양식은 사라지게 되었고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개인화되고 개별화된 실험적 미술이 사조, 주의, 운동의 형태를 띠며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나타납니다. 양식의 시대에서 이즘의 시대로의 전환, 다양한 미술 형식의 공존, 이것이 현대미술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미술은 시대와의 상호작용 속에서 숨을 쉽니다. 시대가 변하면 미술이 달라지고 시대의 변화를 미술이 예견하기도 하며 미술이 시대의 변화를 이끌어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술을 시대를 비춰주는 거울, 세계로 열려있는 창문에 비유하곤 합니다. 뿐만 아니라 바로 이러한 시대와의 상호작용이 있기 때문에 미술을 사회의 문화적 현상으로 탐구하는 미술사라는 학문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19세기 중반 현대미술 태동의 중심지는 프랑스 파리입니다. 물론 프랑스 파리를 현대미술의 유일한 발상지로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프랑스 파리가 현대미술이 시작된 가장 중요한 장소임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이유로 19세기 중반 프랑스 파리를 중심으로 현대미술의 움직임이 일기 시작했을까요? 진취적인 성향의 미술가들이 전통이라는 깊고 어두운 우물로부터 새로운 미술을 길어올릴 수 있었던 시대적 배경을 짚어보겠습니다. 1789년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면서 Ancien Régime으로 불리는 절대왕정의 구체제가 무너지고 시민사회가 형성되는데 그 중심이 된 곳이 프랑스 파리였습니다.
산업과 경제구조에도 크나큰 변화가 일고 있었습니다. 18세기 중반 영국에서 시작된 산업혁명은 점차 유럽 대륙으로 확산되었고, 산업혁명의 기술혁신은 경제의 중심축을 농업에서 공업으로 옮겨놓았습니다. 토지를 기반으로 농사를 짓던 사람들은 굴뚝에서 연기나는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 도시로 떠났습니다. 도시와 도시가 철도로 연결되면서 이동 속도가 빨라졌고, 이동 속도가 빨라진 만큼 세상이 움직이는 속도도 빨라졌고, 생각의 속도, 변화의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무언가가 빨리 움직이게 되면 누군가는 그 변화로부터 소외를 당하고 그와 함께 양산되는 어두운 그림자가 사회적 문제로 대두됩니다. 속도를 이끌어가는 집단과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집단으로 사회는 양분화되고, 이로써 또 다른 사회적 신분체계가 만들어집니다. 구체제의 사회구조가 귀족과 평민으로 인간의 등급을 분류했다면 구체제가 무너진 자리를 대신한 것은 자본가와 노동자, 유산계급과 무산계급이라는 경제 지배력에 따른 새로운 사회적 신분이었습니다. 이러한 현상 역시 새로운 미술이 태동하는 데 중요한 불씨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현대미술 이전의 미술이 교회를 위한 종교화나 왕이나 귀족을 찬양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면서 상류사회의 미적 유희라는 측면을 강조하였다면, 그래서 그 내용이 종교적이거나 신화적 인물에 빗대어 자신들의 권위와 권력을 과시하려는 성격이 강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왕정이 무너지고 사회 구조가 재편되면서 미술은 일종의 해방을 경험합니다. 계약관계에 종속되어 창작이 이루어졌던 과거와는 달리 이제 미술가들은 자신들이 보고 느끼고 생각하는 것들을 자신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리타분한 종교적 내용보다 현실과 동떨어진 신화적 내용보다 미술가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다름 아닌 그들이 살고 있는 세상이었습니다. 하루가 멀다시피 변화하는 도시의 모습이 훨씬 흥미로웠고 도시 속에서 살아가는 도시민들의 일상이 훨씬 박진감 넘쳤습니다. 사회 곳곳에서 관찰되는 부조리한 실태들을 저널리즘의 날카로운 시선으로 고발하는 그림들이 그려졌고, 이러한 그림들은 한편으로는 충격을, 다른 한편으로는 공감과 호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급변하는 시대를 경험하면서 미술가들은 새로운 주제를 발견하기도 했지만 또 어떤 미술가들은 지금까지의 미술이 전혀 알지 못했던 생소한 미학적 화두를 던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클로드 모네와 같은 인상파 미술가들은 전통 미술이 중요하게 여겼던 대상의 재현에는 조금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화폭에 담으려고 했던 것은 빛, 그리고 빛이 만들어내는 대기의 분위기였습니다. 지금까지의 미술이 세계를 어떻게 담을 것인가 하는 문제에 집착했었다면, 그래서 모방과 재현이라는 것이 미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 개념으로 여겨졌다면, 이제 미술은 세계를 어떻게 미술로 해석해 담을 것인가 하는 새로운 문제를 제기합니다. 폴 세잔과 같은 미술가들은 대상을 관찰하고 관찰된 대상의 형태를 가장 본질적인 조형적 언어로 환원시킨 후 그림 속 또 다른 세계, 다시 말해 회화적 세계를 구성했습니다. 이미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세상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데 구태여 그 세계를 미술 속의 동일한 모습으로 가둘 필요가 없다는 인식을 하게 됩니다. 바꾸어 말해 미술이 필연적으로 세계와 관계할 수밖에 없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미술이 의무적으로 세계와 닮을 필요는 없다는 것에 대한 자각입니다. 이러한 인식의 변화는 미술이 스스로의 독립된 미학적 언어를 만들어가는 토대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현대미술의 두 번째 특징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은 재현과 모방으로부터의 탈출 그리고 순수 미학적 언어의 발달입니다. 과거 전통 미술과 거리를 두면서 생소한 미술의 언어로 지금까지 다루어지지 않은 소재로 작품 활동을 펼쳤던 미술가들의 거친 항해는 생각보다 순조롭지 못했습니다. 수구 보수 세력을 상징하는 아카데미라는 권력의 저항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권위와 권력을 갖춘 아카데미 입장에서는 혁신을 이루려는 미술가들의 시도가 고작해야 저급하고 실력 없는 반항아들의 일탈행위 정도 이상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카데미의 권력자들은 이 반항아들 때문에 자신들의 이름이 미술사의 변방으로 물러날 것이라는 것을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듯 권력자의 이름은 기억에서 모두 지워졌고 이단아들의 이름이 미술사를 바꾼 주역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미술의 역사는 어떤 것도 영원히 존속될 수 없다는 교훈을 안겨줍니다. 17세기 루이 14세로 상징되는 프랑스 절대왕정은 절대왕정을 위한 미술가를 배출하기 위해 왕립미술원을 설립합니다. 미술사 최초로 설립된 국가 주도의 미술교육기관입니다. 미술이 제도화되었다는 것, 특히 국가가 미술을 통제한다는 것은 이미 그곳에서 생산된 미술의 미래가, 다시 말해 그곳에서 발휘할 수 있는 미학적 상상력이라는 것이 어느 지점까지 제한되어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미술의 본질적 속성은 자유인데 통제 속에서 허용된 제한된 자유는 엄격히 말해 자유가 아닙니다. 미술교육의 제도권 편입은 불가피하게 미술의 권력화, 미술의 세력화로 이어집니다. 이것은 자유로운 창작을 위해 미술이 가장 피해야 할 부분인데 현실에서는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아카데미 권력자들의 손에는 살롱 드 파리, 줄여서 살롱전이라 불리는 대규모 전시회 출품작 결정권이라는 칼자루가 들려 있었습니다. 파리의 살롱전은 미술가로 성공을 거두기 위한 거의 유일한 등용문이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신진 미술가들은 살롱전 출품 기회를 잡기 위해 명운을 걸었습니다. 어느 사회나 비슷하듯 성공을 보다 빨리 거두기 위해서는 곧이곧대로 정도만 걸어서는 안 됩니다. 한 발은 정도에 담그고 있으면서 뛰어난 정무적 감각도 함께 길러야 보다 빨리 출세할 수 있습니다. 살롱전 출전작을 결정하는 전권이 아카데미 교수들에게 있었고, 아카데미가 지향하는 미술이 무엇인지 공공연하게 드러나 있는 상황에서 성공을 향한 첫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 최소한의 정무적 감각을 지닌 미술가라면 무엇을 해야 할지, 아니면 적어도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 정도는 이미 알고 있어야 했습니다. 누가 아카데미의 최고 권력자인가에 따라 아카데미 미술이 추구했던 경향성이 조금씩 달라지기는 했지만 근본적으로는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아카데미는 그림을 주제에 따라 등급을 매겼고 최고 등급으로 여겨졌던 것은 역사화입니다.
역사화는 종교적 내용이나 신화 이야기 혹은 역사적 사건을 주제로 다룹니다. 위대한 업적을 남긴 위대한 인물들이 주인공으로 등장하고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본받을 만한 내용들이 그려졌습니다. 신상필벌과 권선징악의 내용이 주를 이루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역사화에서 중요한 또 다른 요소는 위대한 인물들의 위대한 업적을 그에 상응하는 기념비적인 크기와 형식으로 그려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카데미 미술은 그 목적이 분명했고 그 원칙이 정해져 있었으며 아카데미의 권위에 순응하고 아카데미의 규범에 충실히 따른 미술가들을 선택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이른바 새로운 미술을 꿈꿨던 아방가르드 미술가들, 아카데미의 권위를 정면으로 공격했고 아카데미의 관점에서 그릴 가치가 없는 소재들을 택한 이 미술가들은 미술의 기본도 모르는 형편없는 실력의 저항아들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항아들에게도 역시나 미술가로 성공하려는 욕망이 있었고 그 욕망은 아카데미 미술에 순종했던 미술가들의 욕망보다 작지 않았습니다. 혁신적인 미술가들은 번번이 낙방의 고배를 마셔야 했고 이것이 더욱 극심한 증오심을 불러일으켜 더욱 날카롭고 적나라한 미술 작품들이 탄생하게 됩니다. 결국 미술의 역사는 혁신가들의 손을 들어주었고 19세기에서 20세기로 넘어가는 동안 아카데미 미술은 그 영향력을 크게 상실했고 미술의 역사는 새로운 시대의 언어를 치열하게 탐구해간 아방가르드 미술가들에 의해 지속되었습니다. 이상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구시대와 새로운 시대가 충돌하는 가운데 구시대의 미술과 새로운 시대의 미술이 충돌했고 그 충돌의 빅뱅에서 탄생한 것이 현대 미술입니다. 현대 미술에서 관찰되는 형식적 특징들을 간략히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고전 미술이 주제로 다루고 있는 도상은 성서나 신화 등 특정한 텍스트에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시대에 따라 도상을 표현하는 양식은 달라졌지만 이야기의 내용은 그대로 전해집니다. 반면 현대미술에서는 다양한 도상이 나타납니다. 고전 미술에서의 도상이 보편적 언어로 작용했다면 현대미술 이후의 미술에서는 개별 미술가들이 자신의 고유한 언어를 만들어갑니다. 둘째, 고전 미술에서는 하나의 대상은 항상 고유한 색과 연결되어 있었지만 현대미술에 접어들면서 형태와 색이 분리되어 형태는 서서히 사라지게 되고 색에는 고유한 미적 가치가 부여됩니다.
셋째, 고전미술에서는 대상과 공간을 원근법적 시점으로 나타냈다면 현대미술에서는 본다는 행위 자체에 집중하면서 원근법적 시각에서 벗어납니다. 넷째, 고전미술은 특정한 이야기를 시각적으로 서사해 나갔다면 현대미술은 모방과 재현은 물론 이야기 서사 또한 거부하면서 미술은 관념화되고 개념화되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자연과 대상의 모방 그리고 이야기의 서사를 거부하면서 미술은 또 다른 미학적 세계를 발견하게 되었고 그것이 다다른 중간 기착지가 바로 대상성이 사라진 추상미술입니다. 오늘 준비한 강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롭게 시작한 시리즈 강의 현대미술 파노라마 첫 번째 주제로 현대미술 태동의 사회적 역사적 배경 그리고 현대미술의 특성과 속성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강의 내용과 관련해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